일 호선 급행노선 역곡역 매물 중에서 넓은 아파트 찾는 분들 꼭 모시고 왔던 그 집 맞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마지막 한 세대 남겨놓고 있는데 아쉬워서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려요. 삼십 평대 아파트인데 옆에 있는 단지 아파트에 반값밖에 되지 않았던 이 아파트라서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중에서 그리고 빌라 가격 수준으로 넓은 아파트 찾으셨던 분들 이 집에 많이 입주 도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 집을 소유하실 수가 있는 이 마지막 한 세대인데 약간 더 작은 평수로 역곡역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다른 구조도 있으니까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주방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먼저 시작을 하게 됐는데 주방은 널찍하게 삼십 평형 아파트답게 주방 시원시원하게 설계가 돼 있고요. 여기는 대가족분들 여러 명이서 함께 요리를 하셔도 넉넉할 정도 동선이 충분히 나와줍니다. 냉장고 자리 큼직하게 설계가 돼 있고 수납장은 그냥 바깥으로 집 나오지 않게 그냥 다 안쪽에 넣으실 수 있을 만한 넉넉한 수납장 보여주고 있고, 후드도 큼직하게 그리고 인덕션 자리도 넉넉하게 빼드렸어요. 자, 여기서 보시면 가스 배관 연결돼 있으니까 교체도 얼마든지 가능하시고, 단차 시공돼 있는 아일랜드 식탁이 어, 다소 좁다라고 느끼시면 아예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식탁 자리 별도로 나실 수 있도록 이쪽에 식탁을 놓으시고 양쪽으로 의자 두 군데, 두 군데 놓으시면 사 인용 식탁 이 공간 다이닝 공간으로 이용하시기가 좋겠네요. 이 집에서 오셨을 때 많은 분들이 어, 여기 너무 좋다라고 느꼈던 포인트가 바로 이 공간인데, 아, 여기 주방도 널찍하게 설계가 돼 있는데 주방에서 이 거실까지 바라보는 길이감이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공용 공간만 놓고 봤을 때는 삼십칠 평형, 삼십팔 평형 아파트에서 느껴지는 그 느낌이 그대로인데 여기 약 오 미터 정도 나오고 정사각형 구조라서 넉넉하게 쓰는 공용 공간입니다. 거실은 위에 메인 조명 없이 여기 엘이디 조명만으로도 심플하게 밝게 연출을 잘 했고, 강마루로 마감이 잘 돼 있는데 샤시 부분도 도어도 문선도 예쁘게 일체감 있게 맞춰서 여기는 오래도록 질리지 않는 인테리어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여기서 아트월까지 공간, 또 그리고 주방까지 공간도 한번 살펴드리면 이 정도의 느낌이 잘 나옵니다. 이쪽에 소파를 두시는 거고요. 이 반대쪽으로는 이쪽에 대형 티비를 놓으셔도 되고, 중문 옆으로도 느낌이 상당히 좋은 게 바로 흑경 처리된 옆에 예쁜 진열장도 배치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볼 때도 참 고급스러운 느낌이다 라고 연출이 확 됩니다. 방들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 텐데 맨 먼저 소파 자리 뒤쪽으로 나 있는 첫 번째 방이고요. 삼십 평형답게 방 크기도 시원시원하게 나오죠. 그리고 여기도 강마루로 따뜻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 어, 첫 번째 방, 두 번째 방 다 베란다가 연결되어 있는데 세탁실은 이쪽으로 하는 게 맞고요. 폭도 적절하게 잘 나오니까 세탁기 배치하시고 여기도 부족한 수납 채우시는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옆에도 가보시면 여기는 아, 메인 욕실인데 안쪽으로 정말 깊어요. 그래서 안쪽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나오고, 원하시면 여러분들이 이쪽에 샤워 부스 설치하셔도 될 정도 크기고, 자, 여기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 조명 거울 예쁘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따뜻한 우드톤으로 투톤으로 마감된 것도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옆으로 이어지는 여기 두 번째 방인데 첫 번째 방보다 확연히 큰 거 단번에 느껴지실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베란다 연결이 또 돼 있는데 두 번째 베란다입니다. 첫 번째 방보다 훨씬 더 베란다 크기가 넓어서 안쪽 깊이까지 들어가고, 이 댁에서 보이기 싫은 짐들은 그냥 다 이쪽 베란다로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방마다 온도 조절기 돼 있어서 안 쓰는 방들은 보일러 꺼두시고 난방비 절감하시면 되겠고요. 여기 진열장은 거실에서 바로 보였지만 바깥쪽에서 보이지 않는 프라이빗한 곳이기 때문에 예쁘게 디피해 놓으시고 집안 가족들과 함께 예쁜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반대쪽은 안방입니다. 거실 같은 널찍한 마지막 메인 침실이 되겠는데요. 아, 채광 환기창 당연히 널찍하게 나 있고 에어컨도 들어가 있는데 화장대, 파우더 공간 별도로 하나 시공해 드렸어요. 그래서 이런 공간에 스툴 하나 놓으시고 여기 부부욕실까지 다니는 것도 지장 없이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부부욕실 크기도 괜찮아요. 여기 양변기 세면대, 어, 샤워기 어디 갔죠? 샤워기는 이 반대쪽으로 나 있어요. 이 반대쪽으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폭이 괜찮으니까 제가 한번 들어가 봤는데 움직이는 것도 전혀 지장 없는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이쪽으로 나와 있었습니다. 이렇게 넓은 아파트를 제가 오늘 촬영 오는 게 아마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번 이사철을 맞아서 많은 분들이 다녀가셨던 아파트, 그래서 빠르게 계약이 됐었고 마지막 한 세대가 남아있는데 여기도 조만간 계약이 될 것 같습니다. 금액대가 조정이 돼서 여기는 오억 초중반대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실제 입주까지 필요한 현금은 일억 원 수준이기 때문에 아파트를 보시거나 아니면 넓은 빌라를 찾으셨던 분들께 훌륭한 선택지가 됐던 지역입니다. 자, 이 집 보고 싶으신 분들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고 이 집 외에도 다양한 구조가 있으니까 여러분들께 꼭 맞는 집을 계속해서 추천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저희 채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